자, 맥스트 신규 상장이네요. 자, 여기서 매집을 하는 모습이 슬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아직 매집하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얘는요. 자, 매집하기 위해서는 올렸다 뺐다 반복을 해야 돼요. 어, 프리미엄 열두 배, 십이 점 팔이. 아이, 프리미엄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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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회사에 돈은 좀 있어요. 어, 부채가 워낙 적으니까. 어, 상패만 없다면은, 음, 여기서 매집하는 흔적이 보이네요. 어. 자, 들고 가시고요. 어, 송프로님, 만 칠천 원이요. 올라가면 본전은 가요. 본전까지는 갈 수 있고요. 손절가는, 어, 만 이백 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본전 잡으세요. 본전 오면은 꼭 물어보세요. 나와야 되는지, 예, 들고 가야 되는지. 근데 나오는 가능성이 높아요. 본전 오면요. 송프로님, 아셨죠? 어, 나올 가능성이 꽤 높, 나와야 될 가능성이 꽤 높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본전에서 꼭 체크를 하세요. 차트는 너무 좋아요. 이제 매집하기 위해서 올렸다 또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만 원 뚫고 갈 수도 있어요. 뚫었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뒤에서 세게 갈, 갈 차트예요. 이렇게 여기서 한 이만 원대 갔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갈 차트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돼요, 송프로님. 어, 근데 회사가 적자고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으니까 그게 조금 단점이지만 하여튼간에 차트상으로는 한번 땡겼다가 내려와야 돼요. 어, 어, 땡겼다가는 뭐야? 올라갔다가. 아, 아, 손절가 지키시고요. 어, 목표가 일단 만 칠천 원에서 내가 들어간 가격에서 체크 한번 해요. 어. 만약에 재무만 좋다면은 더 사라고 할 거예요. 저라면은. 송프로님. 재무가 좋다 그러면 더 사세요. 어, 지금 자리에서 어, 더 가격을 다운시켜, 시키라 마라, 다운시키라 한다 나는. 아셨죠? 만약에 한 만 원대 오면은, 예를 들어서 만 원에서 만 천 원대 온다 그러면은 더 사세요 그래 나는. 네, 이 차트에서는. 근데 안에 재무가 못 받쳐주니까 그 물타라는 소리를 못 하는 거예요. 아셨죠? 어.